안녕하세요. Hancooki 채널 케빈입니다. 그간 잘 지내셨는지요? 여러모로 우리 모두 힘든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해서 기존 콘텐츠를 잠시 내려두고 좀 더 뜻깊은 유튜브 콘텐츠 제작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이런저런 이야기를 데이비드랑 얼마 전 해봤는데, 또 마침 이제 전 세계인의 축제인 월드컵이 얼마 남지 않았고 해서 음악에 재능이 있는 데이비드에게 세계인들의 화합을 목적으로 한 월드컵 응원송을 한번 만들어보면 어때? 라고 가볍게 농담식으로 이야기를 하다가 그만 일이 커져버렸습니다. 논의 결과가 이번 프로젝트 컨셉 중 하나로 정말 노래를 잘 못 부르는 평범한 일반인, 직장인도 열심히 노력만 하면 뭔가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으로 잡았기 때문에 결론은 음악에 재능이 없는 제가 작사와 노래를 하고 데이비드는 작곡을 맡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사실 전 노래를 전혀 잘 부르지는 못하고요. 그러나 예전에 그냥 저만의 노래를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게 이제 버킷리스트 중에 있긴 했었습니다. 그래서 겸사겸사 큰맘 먹고 콘텐츠 제작을 해보게 되었는데요. 따라서 이번 콘텐츠 제작의 목적은 월드컵을 통해서 전 세계인의 화합을 이제 저 같은 아주 평범한 일반인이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으로 하고자 합니다. 사실 오늘 이 녹화를 하는 날 기준으로 월드컵이 2주도 채 남지 않았기 때문에 시간이 정말 촉박하네요. 사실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으나 여튼 최대한 제작하는 과정, 그다음에 저희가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지켜봐 주세요. 일단 우리가 하기로 했잖아.
네.
일단 남자가 칼을 뽑으면 무라도 썰어야 되듯이.
네. 네. 곡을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예, 이게 저도 아직 프로가 아니고 그래서 이거는 뭐 어떻게 뭐 어떻다라고 할 수 있는 건 없지만은 곡을 쓰는 방식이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 음악을 직접 만들어 보신 적이 없으시다 보니까 대표님께서 예.
나는 완전 진짜 문외한이지. 잘 모르지.
없으시다 보니까 이제 제 의견은 가사부터 좀 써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가사를 일단은 생각한 컨셉이나 뭐 그런 선율 같은 게 있으면은 그에 맞춰서 이제 나중에 그 가사를 다듬으면서 한번 직접 불러보고요. 멜로디가 맞는지 안 맞는지 불러보는 것부터 시작해서
일단 가사를 쓰려면 우리가 컨셉을 잡아야 되는데, 일단 내가 생각해본 컨셉은 뭐냐면 우리 모두들 하여튼 한국인이든 글로벌한 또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힘든 시기를 겪고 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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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런 힘든 시기 와중에 이제 월드컵이 또 열리고 다시 어떻게 보면 이제 전 세계인들이 화합할 수 있는 장이 되는 거니까 요거를 약간 그 한 소년을 묘사를 하는 거지.
예. 음.
그 한 소년이 한때는 되게 그 행복했던, 자기 언제든지 나가서 놀 수도 있고 막 이런 그런 환경에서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나가지도 못하고 막 이런 시기를 겪었던 거야.
아, 그, 딱 마침 코로나네요, 그러면.
어, 코로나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그래서 애기는 그 소년은 나가고 싶어서 이제 계속 얘기를 하지만 계속 나가지 못한다고 이제 또 엄마가 그러는 거지.
여러 가지. 예. 음,
그 엄마는 이제 실제 엄마일 수도 있고 국가일 수도 있고 또 뭐 그 국가에 시행되는 제도일 수도 있고.
예. 아, 그 단어 하나에 여러 가지 의미가 함축.
그러니까 사실 그런 와중에 이제 월드컵이 열리니까 이제는 이제 그 소년이 나가서 다시 예전 친구들과 만나서 재회해서 행복하게 또 축구를 할 수 있는
음.
요런 이제 시나리오로 가사를 한번 써보는 게 어떨까 하는데, 음,
아, 그럼 네. 그 엄마라는 단어도 뭐 축구에도 그러면 여러 가지가 있겠네요. 여러 가지 의미들이 축구도,
음, 음. 그래서 이제 한 소년이 계속 집에서 창 밖에만 바라보는 거야. 아, 언제 나갈 수 있나. 엄마한테 이제 야, 나가면 안 돼. 엄마는 아직 안 된다고 그러고.
놀고 싶은데.
계속 옛날 생각만 하고 친구들하고 한때 재밌게 놀던 그런 생각들 하고.
예,
그래서 이제는 그런 시기도 우리가 충분히 겪었고 하니까 이제는 이제 나가서 하나가 돼서 우리 이제 즐기고 다시 화합하고
예. 음,
앞으로 전진하자 뭐 이런 뜻으로 이제 그 가사를 쓰고 거기에 맞게 이제 그 데이비드가 이제 그 작곡을 해보는 거지.
예. 근데 훌륭한 것 같은데요? 괜찮은 것 같은데요?
괜찮아?
네.
어,
이제 가사가 어떤 식으로 나오느냐. 살짝 빠듯하긴 할 것 같긴 한데, 일단 어떻게든 그 시향 날짜에는 맞춰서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
네, 가능할 것 같습니다.
훌륭하네. 하여튼 뭐 우리는 어차피 일반인이고 아마추어기 때문에 그 어떤 정식 이런 어떤 도구나 이런 것도 많이 부족하기도 할 텐데, 난 잘 모르니까 데이비드가 많이 도와주고 가이드를 해줘야 될 것 같다.
네, 네,
그래, 그럼 한번 해보자고.
예,
이제 내가 가사 쓰고 그리고 이따가 또 노래를 해봅시다.
예.
자, 미팅 끝.